지지.
Good.
지지 지지.
우리 팀에게 돌리겠습니다.
코렛트 꼴이 좋아. bottom만 그렇게 오더니.
어?
하실 분들 좀
저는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디가?
아, 뭐라고?
아니 어디가?
아니 강진님.
아니 이 대 이잖아. 한 판 남았어.
아니 강진님 신나셨네.
아니 근데 진짜 용은 무슨 이십 분에 세 개 먹는 게 국룰이에요?
아니 드래곤 슬레이어야 진짜 모임.
그 사람 한 마리 납치해 왔잖아요.
아, 아 무슨 소린가 했네. <laughs> 기습 홍보 먼저.
아니 강진님 왜, 왜 이렇게 오늘 이렇게 텐션 높아 모임? 그럼 저도 가볼게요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레트님 이거 들어요 빨리. 이거 이거 들어보세요.
뭐래? 나 지금 강진님한테 귀싸대기 맞아서 지금 고막 나갔어.
아니 레트님.
<laughs>
아니 레트님이 처음에 나한테 계속 그랬잖아. <laughs>
적당히 패야지. 나 미신데 이미 나는 이미 난 휠체어 탔다고.
아니. <laughs> 아니 레트님 그러니까 왜 날 화나게 해 자꾸. 내 승부욕 불타오르게 해.
내가 언제 화나게 했는데.
그러니까 자극을 왜 해 나를?
자극을 했어요 제가?
그래.
네, 그냥 그냥 살-
내 아드레날린이 폭발한 시기가 딱 레트님한테 기속 맞았을 때 이제 강진님 뭐 힘내세요 막 약간 이러는데 갑자기 내 그 있잖아 소리가 들렸어 딸깍.
뭐라 그랬지?
그래서 이제 그때 바로 이제 스위치가 켜져서 이제 안 되겠다 씨발 나 이대로 질 수가 없겠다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화가 존나게 났지.
아, 아니. 아니 강진님 오늘 좀 텐션이 높네. 저 패니까 좀 기분 좀 괜찮아요.
네 맞아요. 좋아 좋아.
아니
지리네.
아 역시 강진님을 누굴 누군가를 패야지 기분이 좋아지는구나.
네. 나는 솔직히 가만히 있는 사람 안 때려.
나 나 그냥 살짝 손톱으로 살짝 긁었는데 이거를 비싸대기를.
그 원래 약간 그거 아시죠? 혈소판이 부족해서 살짝 상처가 나면 피가 안 멈춰 나는. 어?
아니 씨.
그래서 이제 나는 안 돼 그게.
<laughs> 저 뭐야 보내준 거 노래 제목이 뭐예요 저거?
최종화 우리 아이리칸나의 이 집이 나왔습니다. 오리지널 곡이에요.
아 오리지널 곡이에요?
들으면 진짜 좋아하실 듯. 빨리 틀어줘 빨리.
저기 있을 때는 홍보하지 왜.
그거는 좀 안 되더라고 부끄러워서.
아니 원래 그런 것도 이제 철판 깔고 한번 하는 거지.
어쩔. 아니 그게 안 돼. 비호감 되면 어떡해.
<laughs> 아 그게
<laughs> 그 비호감 될 수도 있잖아. 그러면 이제 나중에 나 부, 부를 때마다 오늘은 뭐 홍보할 거 없습니까?
아.
막 이러면서 막 또 막 이렇게 또 돌리고 막 이러고 좀 걱정이 좀 생각보다 많이 돼갖고 내가 여러 가지.
음. 뭐야 이거 두 번째 싱글임 이게? 첫 번째는 뭐야?
음. 아, 진짜 뒤질래요?
아니 아니 저, 이- 저 이번에 제대로 유입돼서 듣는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
또 긁네? 아니 히나타비밖에 몰라?
있을 거 아니야. 사실 그렇기는 해.
아, 나.
그래서 들어볼게요.
노래 얼마나 좋나 한번 봐볼까?
팬티 가져와.
갑자기? 그냥 갈아입을 필요 없이 그냥 팬티 벗고 드릴게요.
<laughs> 아, 씨.
<laughs>
아 진짜 왜 그래?
아 먼저 가져오라며.
<laughs> 어이가 없네.
<laughs> 아, 칸나님 보컬이 시원시원하네 확실히.
Later.
레어한 느낌이야. 좀 시원하고 파워 있고 그리고 감정을 또 잘 실기도 함. 이게 아이리 정칸나다. 아 좋다. 기분 좋은 하루.
<laughs> 강진 너무 개운해 보이는데 뭐임? 빨래방망이로 빨래 후드려 패고 난 다음에 약간 그 느낌인 것 같은데.
<laughs>
어... 싫어.
왜냐면 난 롤을 잘 안 하잖아.
깜짝이야. 나도 잘 안 해.
내가 레트님보다 안 할걸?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
시끄러.
재능은 진짜 씨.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가던 거야.
발로란트로 들어와라.
발로란트 들어와도 그냥 대가리 똑똑 터지면서 에헤헤 강지님 그렇게 때리면 좋아요. 빨래방망이를 또 두드려 패네. 이번엔 돈가스 망치인가요?
<laughs> 아니 근데 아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 강진님 뭐야? 아 오늘 텐션 개좋네. 아 근데 유니님은 뭐 또 나옴? 이기분도 있고 또 나오나? 올해 안에?
기다려.
아 그러니까 나오냐고 올해 안에.
기다려.
그러니까 기다리면 올해 안에 나오냐고요.
아니 올해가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?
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잖아. 살짝 안 됩니까? 올해 안에 나오나요? 하나라도? 커버곡?
커버곡?
오리지널곡?
오리지널곡?
설마 아무것도 없는 거야?
기다려!
아 오케이. 혼, 혼잣말 혼잣말.
어.
아 뭐.
이제 목표로 잡고 있는 건 있습니다. 십이월에.
뭔데요? 십이월 뭐?
목표로 잡고 있는 게 있다고요.
그러니까 목표로 뭐를 잡고 있냐고.
아 우리가 지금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레트님.
우리 우리 멱살을 잡고 있진 않을 거 아니야. 뭘 잡고 있냐고. 뭐 나오는 게 뭐 큰 거야 작은 거야 뭐야.
어, 왜 이렇게 물어봐! 알아서 나오겠지?
<laughs> 아 나 진짜 강진님 뭐 그렇게 꽁꽁 싸매. 조금 살짝 보여줄 수도 있지.
아니 이게 얘기가 그쪽이랑 돼야 돼.
어.
이게 내가 걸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내가 내 맘대로 딱 했다가 사고 나면 이거 레트님이 책임질 거야?
아 그래? 아 진짜? 어. 난 책임 안 지지.
아 씨.
<laughs>
이번에 에이제이에프 옴?
저는 호요버스 쪽 해가지고 가죠.
아니 스텔라이브는 왜 빼는데?
저번에 스텔라이브 부스 무슨 여섯 시간 기다렸다 그래가지고 나 여섯 시간 기다릴 수 없어 솔직히.
아니 안 와?
아니 뭐 강진님이
아니 이제 행사장을 구경하면 되잖아.
행사장 구경하면 뭐 강진님이 뭐 굿즈 하나 쓱 넣어주나? 예.
아니 네 동생 건 네가 사세요.
죄송한데 저번에도 샀어요 저.
진짜? 난 사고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기다렸다 라는데? 향기님이?
<laughs> 그럼 뭐 굿즈 말고 에이지에프 때 뭐 따로 특이한 이벤트 이런 것도 있나요?
레드 스테이지.
있어? 누구누구 나오는데?
칸유 게스트.
그럼 뭐 칸나님은 이번에 뭐 새로 나온 곡 불러주시나? 그럼 유니님은 뭐를 부르는 거지?
내 거 하는 법.
아, 언제적 내 거 하는 법이야. 새로운 거 나오나요?
언제적이냐니 씨발. 나온 지 몇 달 안 됐는데.
<laughs> 뭐 새 거 나오나요, 유니님도 뭔가? 준비 중인가요?
그 레트님 왜 자꾸 이렇게
궁금증, 궁금증 그냥 뭐 아, 그냥 그냥 그런 건가?
걱정을 때려버리잖아.
그냥 저 그냥 혼잣말 하는 거예요, 혼잣말.
레트님은 지금 통화를 하는데 혼잣말을 왜 하니?
아, 그냥 이런가? 아니 미, 미안해요. 많이 맞아서 지금 제 제정신이 아니에요, 강진님. 네.
또 들어와. 씨발 안 되겠다.
<laughs> 어딜 들어와.
<laughs> 현질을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그렇게라도 절제해야지. 아, 무슨 게임의 현질을 그렇게 해?
저 어제도 푸리나에 좀 써버리고 말았어요. 풀돌 풀제 하려면 한 이백 한 오십에서 삼백 사이로 들어요.
풀돌이 뭐여?
한 번만 뽑으면 안 되고 여러 번 뽑아서 중첩시켜서 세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
우리 굿즈도 약간 풀 스택으로다가 다 같이 싹 다 사가지고 집에다 모아놓으면 버프 생김.
근데 굿즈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? 굿즈 같은 것도 인기 있고 이쁜 거는 품절되잖아. 이번에 수량 많이 준비하셨어요?
응. 수량은 늘.
뭐 품절될 리는 없어?
근데 많이 남아.
많이 남아? 누구 게 제일 많이 남죠?
<laughs> 그런 말을 왜 하는데?
<laughs> 아, 아, 농담 농담. 아, 내가 다 살라 그랬지.
그런 건 없, 그런 건 없어. 우리는 평등해.
<laughs> 아, 오케이.
어.
<laughs> 아, 여러분들 혼잣말 혼잣말. 그냥 순수한 궁- 궁금증.
아니 그러니까 통화를 하는데 왜 혼잣말 하냐고!
아, 귀 아파. 미안해 미안해. 귀에서 피나겠다. 또 가서 좀 줄 보고 한 세 시간 이하로 기다릴 수 있으면 동생 굿즈 한 개 정도는 사야지. 타비님 거랑 히나님 거 딱 하나씩 사면은 호요버스 굿즈 많이 나오면은 히나님 것만 사야겠다.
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레트님?
<laughs> 제가 호요버스 굿즈샵 갈 때마다 한 칠십만 원 정도씩 쓰거든요.
호, 호요버스한테 가서 씨, 블랙리스트 걸어달라 해야겠다.
아이. 아, 왜? <laughs> 싫어.
<laughs> 푸리나는 이백오십인데 우리는 어? 이삼만 원 못 써? 와 나 진짜 염병한다.
아이. 근데 강진님 말만 이렇게 하지. 근데 강진님은 요새 그거 왜 안 켜요? 그 강진님 그 한떼기 이거?
아 그 얘기 꺼내지 마! 사람들 난리다 씨발!
아, 왜, 왜, 왜? 아니, 그 이것도 말하면 안 되는 거야? 아니.
아니 사람들이 이제 계속 이제 그걸 물고 자꾸 막 매달 켜줘 한다.
네.
귀찮아서 안 킴.
아,
저 봐봐. 저 또 난리 나잖아.
씨발 그럼 좀 키던가.
말을 꺼내지 말든가!
<laughs> 에이에스 중인 거예요 지금?
<laughs> 뭐 에이에스 중이야.
아니, 멀쩡히 잘 있는지 한 번만 살짝 켜주면 안 돼요?
<laughs> 어, 안 돼.
어...
<laughs>
한 번만 살짝 켜줘.
아, 나 이제 가야 돼.
아, 가기 전에 그럼 살짝 켜주고 윙크라도 한번 하고 가.
아, 뭘 윙크를 해.
아, 그러면 아무거나도 아- 해주고 가봐. 한번 보여줘봐. 멀쩡히 있나.
멀쩡히 있어.
버렸어 설마?
<laughs> 어디다 버려.
아, 나 강지님 말 듣고 난 그냥 노래도 풀 버전으로 다 듣고서 또 좋기도 좋아가지고. 네.
그래, 그럼 만족했으면 됐어.
이걸 잠깐 켜주는 걸 못한다고?
아, 미안한데 가야 돼.
아,
오늘 오늘 집에 님 동생 오기로 했음. 왜 자꾸 불러?
한 번만 해줘. 한 번만 켜줘. 한 번만 켜줘. 단 한 번만.
싫다고! 그럼 이기든가! 이겼으면 내가 잔말 없이 켰다. 찌발.
에휴.
에이허.
그럼 다음에 게임 하자 할 때 한번 군말 없이 와가지고 해주세요. 켜달라고 안 할 테니까.
내가 왜?
씨발, 김펭귄이야?
<laughs>
<laughs> 김펭귄이냐고.